요 벌레잡이 꽃이에요. 예쁘죠? 요게 꽃이 분홍인데 찐 분홍이에요. 요게 지금은 질려고 연분홍이 되었는데, 어, 요 꽃을 요거 또 맞나? 요게 하나 따면, 따게 되면 이렇게 하나 이렇게 톡 따면, 방금 땄는데 이게 뭐야? 땄는데 요게 요렇게 옆에 딱 놔두면 요렇게 촉이, 촉이 생겨요. 요렇게 촉이 생깁니다. 그러면 요를 옆에 놔두면 이 촉이 많이 생겨요. 이렇게 벌레잡이, 음, 잘 안 보이시나? 이렇게 촉이 이렇게 촉을 여기 지금 하나 심어 놨는데 촉이 다섯 여섯 뭉치가 됐거든요. 요거를 하나 또 이렇게 톡 따게 되면 또 이쪽에 이렇게 심었어요. 따서 심었어요. 따서 심은 건데, 어, 여기 촉이 또 한 개 여기 나왔어요. 제가 하나 따서, 따서 여기 얹어 놨거든요. 이래 놓으면 살아요. 이러면 얘도 또 꽃을 이렇게 피워요. 꽃을 피우고 모종 이 큰 넓은 화분에 몇 개 심어 놓으면 꽃이 많이 올라와서 정말 예뻐요. 요 키우면 정말 재밌거든요. 벌레잡이라고 하는데, 요 벌레잡이도 작은 종도 있고 큰 종도 있는데 얘는 큰 종입니다. 어, 얘는 작은 종인데 제가 모종 내놨어요. 이렇게 내놓으면 송송송 송송송 보이죠? 이렇게 올라와요. 이러면은 예쁜 화분에 심어 놓으면 이게 화초 키우는 재미가 있어요. 집에 하나씩 있으면 좋죠? 기분이 키우는 재미가 있어요. 바이. 좋아요 눌러주세요.